대한민국은 작지만 굉장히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강한 나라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야, 이 개새끼들아! 그냥 가면 어떡해!
구독하고 가야지. 띠떼깨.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ditor Park입니다. 참 오래간만이죠. 제가 그때 4월달에 총선 전에 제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는 얼마 안 됐지만 2000 조금 넘었는데 문죄인 이놈이 제 유튜브 채널을 구글에서 폭파시키면서 한동안 접었었는데, 그리고 요새는 제가 분당에 있는 뭐 골프장을 그냥 다니고 있습니다. 골프장을 다니느라고 뭐 편집 작업도 뭐 안하고 뭐 유튜브도 안 하고 있는데, 오늘은 쉬는 날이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참 요새 나라 꼴이 말이 아니죠. 제가 정부 비판을 한 유튜브를 한지도 시작을 한지도 한 2년이 됐지만 뭐 그동안 안 했고, 뭐 그동안 다른 채널이 성장하는 동안 성장도 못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흥미를 갖고 뭐 흥미랄 것까지는 없고 제가 열심히 안 했었습니다만, 정말 나라 꼴이 정말 말이 아닌 게 너무 심각해도 너무 심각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특히 4.15 이번 총선은 부정선거였죠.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밝혀졌음에도 지금 뭐 언론에서나 뭐 그 주변의 사람들 뭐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벌써 몇 개월이야, 4개월이니까 지금 한 6개월이 지났는데도 그냥 이렇게 잊혀져 가고 있는 거예요. 뭐 우리 보수 우파 시민들이 야 뭐 열심히 시위도 하고, 그러고 저기 우리 민경욱 의원도 이제 열심히 미국까지 가가지고 알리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 4.15 그 총선에 왜 여러분이 나가서 열심히 투표를 했습니까? 나라가 꼴이 말이 아니라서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라를 좀 바로 잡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리 국민들의 주권을 찾기 위해서 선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참 우리나라 국민들이 왜 이렇게 조용하고 있는지 정말 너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지금 벨라루스나 키르기즈스탄에서는 부정선거로 인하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선거 무효화가 되고 대통령도 물러나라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그런데 키르기즈스탄 같은 경우는 우리 4.15 총선의 그 선거 시스템을 도입하고 바로 부정선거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4.15 총선에서 부정선거를 수출한 셈이죠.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부정선거를 수출하고, 이 부정선거는 4.15 총선은 100% 부정선거란 얘기입니다. 그 증거들이 그 굉장히 명백한 증거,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그 오차가 전국적으로 12%씩 일정하게 나타났다는 거, 이거는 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지 않는, 절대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렇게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빼도 박도 못하는 과학입니다. 수학 과학입니다. 그런데 그 증거들, 그렇게 명백한 증거들이 있는데 사람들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이 문재인도 어떻게든 언론을 통해서 이거를 부정선거를 감추려고 하고, 요 며칠 전에는 핵심 증거인 서버를 교체했습니다. 선관위에서, 중앙선관위에서 서버를 교체하는 증거인멸까지 강행했단 말입니다. 참 어떻게든 부정을 감춰서 우리나라를 공산화를 이루려는 그런 속셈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국민의당, 지금 예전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자기들 밥그릇만 생각하고 자기들은 당선됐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거기 부정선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고 그냥 아예 그 문재인이랑 같이 짝짝꿍하고 놀고 있는 건지 뭐 모르겠어요. 뭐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국민들이라도 이렇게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도 뭐 어떻게 이게 세뇌가 된 건지 정말 노예화가 되는 건지 국민들이 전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그냥 뭐 사람들이 이제 그 문재인이 복지다 뭐다 해서 돈만 풀면 그거에나 관심을 갖게 되고 일 안 하고 그냥 공짜로 얻어먹으려고 하고, 그렇게 점점 대한민국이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얘네들은 추경을 해서 막 빚을 내서 막 인기 투표를 하는 거죠. 막 복지라는 측면에서 이제 공짜로 돈을 나눠주고 그거에 세뇌당한 그 어리석은 국민들은 얘네들을 지지하게 되는 참 이상한 나라가 계속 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나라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지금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이 나라가 이게 경제가 망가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굉장히 취업난도 심각하고, 물론 코로나 때문에 영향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코로나 전에도 굉장히 경제가 심각한 수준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코로나를 여기 들여오게 한 사람 누구예요? 문재인이죠. 정작 문재인인데 중국을 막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가 들여온 건데, 참 여러분들이 자각을 하셔야 된다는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조그만 나라이지만 굉장히 똑똑한 시민들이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굉장히 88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낸 굉장히 멋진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경제 성장도 엄청나게 빠르게 산업화를 해서 이뤘고 지금 굉장히 잘 사는 나라인데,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은 점점 별 볼 일 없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던 말던 그저 뭐 정부 보조지원금 나오니까 그냥 공짜 돈 준다니까 일 안 하고 어떻게든 먹을 수 있으니까 그걸 바라고 있고, 사람들이 정말 뭐 길들여져 가는 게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보기에. 제가 지금 오래간만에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대한민국에서, 공산화가 될지 모르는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이 좀 더 깨어나야 되고, 4.15 총선은 부정선거라는 거, 100% 부정선거라는 거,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가 심각한 이유는 국민의 주권을 잃어버릴 수 있고 문재인 정부에서 자기들 마음대로 조작을 해서 공산화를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임을 여러분이 직시하셔야 한다는 이 말입니다. 뭐 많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저는 대한민국이 좀 더 잘 사는 나라가 되고 노력한 만큼, 열심히 일한 만큼 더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땀 흘려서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길 바라지, 그냥 그저 공돈이나 받고 그러면서 정부에 빌빌 기어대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길, 그런 국민들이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모로 살기 어려운데 여러분들 힘내시고, 대한민국은 작지만 굉장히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강한 나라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이상입니다.